자, 여러분 믿습니다. 우리가 뽑아야 되는 챔프는 가렌, 나서스, 티모, 모데, 에이피트린, 카서스입니다. 아, 나왔어!
믿을 건 오직
우리 다 돌렸나요? 우리 다 돌렸나요? <laughs> 없다! 자, 가차 일 회로 실패하였어요. 자, 힐 들어갑니다, 님. 안 돼! 다이아는 다치하면 안 돼! 다이아는 참어.
나는 복수의 공.
다이아님 참으세요. <laughs> 다이아님 참으세요. <laughs> 님 밸런스 맞춰야 돼. <laughs> 어? 이거 원래 파티로 다치하면은 주사위 없어졌는데, 어? 케인이 그렇게 씹사기라는데 한번 해볼까? Go go go! 뭐 할까? 케인 뭐 할까? 룬 뭐 할까? 룬 뭐 할까? 룬 뭐가 좋아요? 참고로 케인 저 태어나서 한 판도 안 해봤습니다. 나한테 뭐라 하지 마라. <laughs> 나에게 이거 가지고 뭐라 하지 마라. 한 판도 안 해봤으니까. 알겠나? 안 해봤다. 뭐 사지? 자, 첫 아이템, 첫 아이템, 첫 아이템. 자, 첫 아이템. Long sword? Long sword? Long sword? 상대가 노강타라니 우리가 노강타야. 롱 소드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포션? 물약 no no? 물약 no? 오. 아이고야, 잠깐만! 왜 일 레벨이야? 뭐야, 왜 죽었어? 자, 원래 삼 렙 아니야? 삼 렙? 많이 바뀌었네? 칼부 먹고 갈까? 음. 원래 일 렙이었어요? 그래요? 어? 간다 간다 간다. 일로와. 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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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 죽어볼까? 죽어서 대포 타고 가면 되잖아. 똑똑하지? 예! 좋았어! 잡아버려! 아이고야. 뭐라고? 뭐라고? 너희들이 나를 잡을 수 있어! 너희들이 나를 잡을 수 있어! 심리야! 예! 잡았다. 저 씨가. 오!
아, 여러분 너무 유리합니다. 너무 그러지 마십시오. 어? 이걸 만든다고? 헛, 헛, 헛. 알아요, 알아, 알아요, 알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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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야 이거? 뭐야 이거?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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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들어갔다! 예! 어, 뭐야? 왜 이렇게 단단하지? 실패. 음, 아쉽군요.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똑똑하게 게임을 해야 됩니다. 어? 이걸 만든다고? 슈퍼 똑똑. 예! 어, 뭐야? 야, 이, 야, 이, 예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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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 기다리십시오. 피 좀 채우고 오겠습니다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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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와! 야! 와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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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변신? 그림자 암살자 안 되는데? 야, 그림자 암살자가 안 돼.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기다릴까요? 아이, 기다릴까 그러면? 어, 기다리자. 쉣! 예! 예! 여기다! 아닌가? 반대다! 아니 저런! 아. 이 녀석! 곤방지다! 곤방진 녀석! 곤방지다! 큐큐큐큐큐큐큐큐 큐큐큐큐큐큐큐 큐큐큐큐큐큐 큐큐큐큐큐큐큐큐 졸라 센데? 달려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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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라!
하하하하하하하! 맞춰봐라! 어? 자식, 재능이 있는데? 예! 도망! 헛! 예! 들어갔지, 이롱! 어, 뭐야? 뭐야, 바로 죽었어, 저거? 좋아. 변신! 변신! 그림자의 암살자 케인! 촤! 이제 나는 조금 더 강력해졌다. 아니? 이 친구가? 야! 야! 궁 안 들어가네, 왜? 안 가면 넌 죽는다. 안 가면 넌 죽는다. 잘 생각해라. 안 가면 넌 죽는다. 죽는다. 하였다! 달려라! 와우! 너 이미 죽어있다. 알았나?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샥. 달려라이! 달려라이! 더블유큐! 큐더블유 궁! 너무 강력하고 내가. 간다. 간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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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 also die! You die! 어, 딜미터기 좀 터지는 거 봐라. 아이, 잘했어, 파사원. 어허, 혼자 먹으면 쓰나. 어, 부장님이, 어, 숟가락도 안 얹었는데. 와우! 와우! 안녕하세요! 돌아갑시다. 우리는 벽을 넘을 수 있으니까. 벽 못 넘는 찐따들과는 다르니까. 진정한 암살자는 암살을 하러 들어가는 법. 진정한 암살자는 암살을 해버리는 법. 헛! 어, 잠깐. 요! 들어가 버렸군. 너 이제 사망이다. 도망가자 이제. 아이, 신세대라고 신세대. X세대 부장님 공격! 공격! X세대 부장님 공격! 공격! 공격!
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나? 샥! 부장님의 낫이다. 이 낫이 바로 구조조정이라는 낫이지. 아주 무서운 낫이야. 구조조정! 예! 끝. 됐어. 케인 십사기인데?
부장님 발음이.
야, 케인 왜 십사기라는지 알겠는데? 잠깐 이거 가렌이 가렌이 이거 이길 수 있나 이 정도 딜이면? <laughs> 야, 이거 딜 너무 잘 나오는데? 아, 케인 재미나네. <laughs> 개쩌네요.